안녕하세요. 자석이마킹이원영입니다. 지금은 천변 한 25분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는 흐림입니다. 흐림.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어제 야간에 축구를 두 쿼터를 찼는데 야간에 차고 가볍게 회복 운동으로 아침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침 루틴이 달리는 루틴인데 요즘에는 천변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천변입니다. 배가 찔립니다. 배가. 달리기가 좀 회복하는 부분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체력도 많이 좋아졌지만 저강도 유산소 운동으로 인해서 회복이 조금 평소보다 빨라진 것 같아요. 회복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한 7, 8분 정도 더 뛰어야 되는데 옆구리가 찔립니다. 내일은 또 아이들이 주말리가 있는데 다치지 않게 좋은 경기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우산 챙기세요. 우산 챙기세요. 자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전 나머지 한 7, 8분 더 뛰겠습니다. 안녕. 어지럽다.